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긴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왜냐하면 주말간에 터진 호재가 있어요. 그 호재 때문에 바로 돌아오는 월요일이죠. 5월 22일날. 폭등이 나올만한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월요일 날 장이 열리자 말자 주말간에 터진 호재가 반영되면 주가 여러분들 30% 이상 상승할 종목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주말간에 터진 호재 반드시 확인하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월요일 날 5월 2 1일날 아침에 숨도 쉬지 말고 바로 시초에 매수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해당 종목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주말간에 긴급 호재가 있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 반드시 매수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좋아요 개수가 현재 90개 정도 되는데 제가 100개 딱 오늘 채울 수 있도록 10분만 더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까지 준비했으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다 같이 도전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부자 되시면 되죠? 차곡차곡 수익내서 우리 10억 만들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세요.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를 지금 잡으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돈 벌게 도와드릴 테니까 방송 반드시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옆에 있는 돈이 대략 10억 정도 됩니다. 현금 10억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건데 생각보다 얼마 안 되죠. 자, 우리 10억 눈에 담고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한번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이렇게 대다수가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추천 종목 드리고 있어요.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증거 자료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난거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시고, 자 이렇게 제 개인 채널 주식 영재 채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을 이렇게 다 짚어드렸어요. 다섯 개 종목 종목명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블로그에서도 주식 임태풍 블로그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이렇게 여러 가지 드렸어요. 자 실제로 제가 추천드렸던. 증거들 여러분들 다 확인 가능하시죠 제가 말로만 떠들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추천드렸다는 거예요 자 제가 드렸던 추천 종목 다시 한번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대부분 20% 이상 상승했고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도 계속 급등이 나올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저 따라서 매매만 하셨어도 여러분들 수익 다 챙기셨겠죠 저는 절대 이렇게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수익 난 것까지 다 보여드린다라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추천드렸던 증거 여러분들 방금 다 확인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매매 하는거 여러분들 따라서 매매만 해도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낼수 있다는거죠 라 제가 이렇게 많은 추천종목 들고있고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방송으로 소개시켜 드리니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런 추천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참여 라고 문자 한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만한 추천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대략 200분 정도가 추천종목 달라고 해서 제가 무료로 다 이렇게 답장해 드렸습니다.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답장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알려 드린 종목으로 수익 나셨다고 이렇게 고맙다, 감사하다라고 많이 많이 한 100분 정도가 이렇게 댓글 달아 주셨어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재방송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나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어요 참여 방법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추천 종목 받아가지고 매매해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거두열이하고 오늘도 추천 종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대박 종목은 어떤 거냐면 윤석열 대통령이랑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밀어주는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이에요. 그 종목으로 우린 수익 내서 이렇게 부자 되시면 됩니다. 다 같이 10억 벌기에 도전해봅시다. 우리 모두 부자 되시는 거예요. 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정부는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고, 이재용 회장 또한 4조 정도의 통큰 배팅을 진행했다는 라 거죠 이렇게 정부에서 밀어주니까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터져 나왔다는 라 거죠 그야말로 이재용 회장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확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큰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맨날 추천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아까처럼 고맙다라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만 참고해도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수익 낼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전기차 아, 때문에 세상이 난리가, 난리가 났잖아요. 됐습니다. 전기차 관련 종목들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코프로비엔 같은 경우 여러분들 500% 이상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삼성과 엮인 종목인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 는두배 이상, 200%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관련 종목인 EM플러스 역시 여러분들 500% 이상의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의 테마는 어떤거냐면 전기차 아니면 삼성전자랑 엮여야지 여러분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대박 추천 종목은 삼성과의 계약이 나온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으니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따라만 오셔도 수익이 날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게 현금 10억이에요 현금 10억의 좋은 기운 눈에 한번 담고 방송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 보시면 이렇게 다 수익이 났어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 챙겨가지고 부자 되시면 됩니다. 저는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 보여드리잖아요 실제로 수익 난거 보여드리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렇게 실제로 추천드렸던 것들도 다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수익 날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의 대박 종목 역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우 신중하게 고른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삼성과의 추가적인 계약이 나온 종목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씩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쌓였다는 거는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온다 라는 말이죠 차트를 보면 그리고 현재 외국인들도 쓸어담고 있다는 거예요. 다들 이 종목이 상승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 거죠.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이렇게 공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종목이 어떤 건지 나도 한번 종목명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참여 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상승률 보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마어마하답니다. 우리도 이제 전기차 관련 종목들 매매해서 이렇게 큰 수익 한번 챙겨보셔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못하셔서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종목 선정을 잘못하셔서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돈벌수 있다는 라 거죠. 자, 이렇게 핫한 종목으로 시장의 수급이 몰리는 종목 위주로 그때그때 그때 확실한 근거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돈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따라오시면 수익 날수 있다는 라 거죠. 자, 저 따라서 저 믿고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돈한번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니까 한번 참여해서 수익 챙기시면 되죠. 저 믿고 한번 따라오고 싶다. 무료니까 한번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라의제 개인 번호 010 2751 9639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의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종목명 딱 문자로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수 있도록 추천 종목으로 알려드리면서 도움 될게요. 그럼 우리 모두 돈 벌어서 부자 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진짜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런 거돈안 받고 무료로 추천 종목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한번 수익 챙겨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만 해도 200분 정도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라고 문자 보내 주셨고 제가 다 무료로 답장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참여해서 해당 종목 이렇게 문자로 받아 보시고 매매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을 만 하니까 댓글 남겨 주신 거예요. 실제로 수익이 안 났는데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겠습니까? 자 그리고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만 봐도 여러분들 비교가 안 됩니다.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안전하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떠들지 않고 이렇게 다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잖아요. 실제로 제가 주식 영재, 제 개인 채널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의 수익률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20% 이상 상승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들은 이제 끝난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상승할 종목 위주로만 매매 하셔도 여러분들 계좌 앞으로 난다는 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거 따라 나오셔도 이렇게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와주고 있고 sk 라든지 lg 랑 대기업과의 추가적인 계약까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쓸어 담고 있는 오늘의 추천 종목, 오늘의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번호로 간단합니다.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 오늘 잡고, 여러분들 내일은 수익을 한번 챙겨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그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고 그 종목 받아가지고 매매할지 매매 안 할지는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수익 챙기는 것도 여러분들의 자유 의지라는 거예요. 다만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건저 따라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적어도 손실은 없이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수익률만 봐도 어마어마하다. 이 모든 종목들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수익으로 그 다음에 추천 종목으로 제가 다 보여드렸잖아요. 자, 실제 제 채널 가면 이렇게 제가 실제로 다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올랐다. 절대 말로만 떠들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실제로 드리고 있고 다 보여 드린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 종목 드리니까 100% 무료니까 한번 받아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모두에게 수익을 안겨 줄수 있는 대박 종목. 삼성이 선택한 종목이다 제가 심사숙고해서 가져온 오늘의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나 종목명이 너무 궁금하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 1 0 2751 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대략 200분 정도와 문자 보내주셨고 이렇게 추천을 받아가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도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위상당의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하라고 보내시고 여러분들 종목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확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큰 수익 챙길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맨날 추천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아까처럼 고맙다 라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만 참고해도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수익 낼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전기차 때문에 세상이 난리가 났잖아요. 났습니다. 전기차 관련 종목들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에코 프로비엔 같은 경우 여러분들 500% 이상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리고 삼성과 엮인 종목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는두배 이상 200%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관련 종목인 EM 플러스 역시 여러분들 500% 이상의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의 테마는 어떤 거냐면, 전기차 아니면 삼성전자랑 엮여야지 여러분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대박 추천 종목은 삼성과의 계약이 나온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한 근거가 있으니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따라만 오셔도 수익이 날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게 현금 10억이에요 현금 10억의 좋은 기운 눈에 한번 담고 방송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 보시면 이렇게 다 수익이 났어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 챙겨 가지고 부자 되시면 됩니다. 저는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 보여드리잖아요 실제로 수익 난거 보여드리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렇게 실제로 추천드렸던 것들도 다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수익 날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의 대박 종목 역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우 신중하게 고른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삼성과의 추가적인 계약이 나온 종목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씩 몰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쌓였다는 거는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온다 라는 말이죠 차트를 보면 그리고 현재 외국인들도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다들 이 종목이 상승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 거죠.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이렇게 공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종목이 어떤 건지 나도 한번 종목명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51-9639 번호로 참여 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상승률 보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런 이렇게 어마어마하답니다. 우리도 이제 전기차 관련 종목들 매매해서 이렇게 큰 수익 한번 챙겨보셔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못하셔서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종목 선정을 잘못하셔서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돈벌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핫한 종목으로 시장의 수급이 몰리는 종목 위주로 그때그때 그때 확실한 근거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돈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따라오시면 수익날수 있다 라는 거죠 자저 따라서 저 믿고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돈한푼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니까 한번 참여해서 수익 챙기시면 되죠. 저 믿고 한번 따라오고 싶다. 무료니까 한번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라인제 개인 번호 010 2751 하나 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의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 드릴게요. 자, 종목명 딱 문자로 보내 드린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수 있도록 추천 종목으로 알려 드리면서 도움 될게요. 그럼 우리 모두 돈 벌어서 부자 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진짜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런 거돈안 받고 무료로 추천 종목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한번 수익 챙겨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만 해도 200분 정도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라고 문자 보내 주셨고 제가 다 무료로 답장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참여해서 해당 종목 이렇게 문자로 받아 보시고 매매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을 만 하니까 댓글 남겨 주신 거예요. 실제로 수익이 안 났는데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겠습니까 자 그리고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수익률만 봐도 여러분들 비교가 안됩니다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안전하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떠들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다 보여 드리잖아요. 실제로 제가 주식 영재 제 개인 채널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의 수익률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20% 이상 상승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들은 이제 끝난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상승할 종목 위주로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계좌가 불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거 따라만 오셔도 이렇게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와주고 있고 SK라든지 LG랑 대기업과의 추가적인 계약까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쓸어 담고 있는 오늘의 추천 종목, 오늘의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 1 0 2 7 5 1 9 6 3 9번호로 간단합니다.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 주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인생에서 세번 오는 기회 오늘 잡고 여러분들 내일은 수익을 한번 챙겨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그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고 그 종목 받아가지고 매매할지 매매 안 할지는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수익 챙기는 것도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다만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건저 따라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적어도 손실은 없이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수익률만 봐도 어마어마하다 이 모든 종목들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수익으로 그 다음에 추천 종목으로 제가 다 보여드렸잖아요 자, 실제 제 채널 가면 이렇게 제가 실제로 다 추천 드렸던 종목들이 올랐다. 절대 말로만 떠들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실제로 드리고 있고 다 보여드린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 종목 드리니까 100% 무료니까 한번 받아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모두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대박 종목 삼성이 선택한. 종목이다 제가 심사숙고해서 가져온 오늘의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나 종목명이 너무 궁금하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시죠 0인 0 2751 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대략 200분 정도 가 문자 보내주셨고 이렇게 추천을 받아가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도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위상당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하라고 보내시고 여러분들 종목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